이제는 너무나 익숙한 부산역. 오늘은 프고가 SRT를 타러 갑니다. 민간기업 SR의 고속열차로 2016년 12월에 정식 운행을 시작한 SRT. SRT가 등장하면서 1899년 처음 철도를 운영한 이래로 117년 만에 간선철도가 경쟁체제에 돌입했다고 해요. KTX의 라이벌이 드디어 나타난 거죠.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노선을 비교했을 때 소요시간은 비슷합니다. 정차역과 이용시간대에 따라 2시간 10분에서 3시간을 웃돌아요. 특실 가격은 SRT가 8,000원 정도 더 저렴하지만 이것도 소요시간과 이용시간대에 따라 비슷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통 소요시간과 가격보다는 지역에 따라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SRT는 수서역, 동탄역에서 타니까 서울 서부권 혹은 경기 남부권 이용객들에게 딱이죠. 그럼 빨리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
SRT 특실은 약간 레어템이에요.
왜?
33실밖에 특실이 없거든요.
아,
그래서 KTX에 비해서 SRT 특실이 엄청 빨리 매진된대요.
오, 어쩐지 예약하기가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3호차가 특실호라서 저희는 3호차로 가고 있어요.
어? 벌써 도착했잖아?
우와!
파란색의 KTX와 달리 자주색 외관이 눈에 띄죠.
Super Rapid Train.
일반실과 달리 특실은 2, 1 배열이에요. 저 1인 좌석은 정말 인기가 많아서 예약이 힘들 정도라고 합니다. SRT는 모든 좌석이 순방향이라는 점도 KTX와 다른 점 중에 하나예요. 코로나라 그런지 견과류나 쿠키는 없고 생수만 제공 중입니다.
저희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옆에 1인석, 2인석 있고요. 이렇게 약간 비행기 같이 테이블이 그래서 이렇게 따로 막 움직이진 않네요. 위아래 옆으로. 여기에는 SRT 잡지 발받침대. 오, 콘센트. 여기도 콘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물병 놓는 곳 같은 게 있고요. 팔받침대.
이걸 이렇게 꽤 많이 돌아가죠. 뒤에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꾹 눌러서 뒤로 가는, 아니면 다시 이렇게 앞으로 오는 그런 방식인데, 이거는 앞뒤로 이렇게 조절이 아주 쉬워요.
네, 이게 작년 12월인가 SRT 특실의 국내 열차 최초로 가죽 목베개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게 좀 낮잖아요. 그래서 되게 편안한 자세, 바른 자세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제 노트북이 17인치거든요. 그래서 항상 KTX를 탈 때나 ITX를 탈 때 좀 불편한 게 있었는데 이 테이블은 여기가 조금 이렇게 띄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왠지 좀 더 편할 것 같은 느낌? 아주 딱이네. 이렇게 휙 해가지고 마우스를 둘 수 있는 곳이 생겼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렇게 살짝 오케이, 일하자.
일할 거예요. 컨셉질 아니에요. 일할 거라고요.
근데 여기가 인터넷이 100메가바이트밖에 지원이 안 된대요.
What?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KTX는 무제한이잖아요? 근데 그게
어쩐지 느리더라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니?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빨리 가고 싶어요.
그리고 아까 컨셉이 아니고 진짜 계속 노트북으로 계속 일했어.
<laughs>
그래도 저기가 일하기 좀 편해서 망정이지.
저희는 이제 SRT도 취재를 했고 다음에는 어떤 열차를 탈지 기대를 하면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Kinda love you wanna build your dreams on, yeah. But I already know better. I'm a go-getter and I got me, I'm good. I'm head over.